아이, 뭐가 어쨌든.
좋아, 이번 판부터 제대로 간다. 적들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게 해주지.
왜 emote를 사용할 수 없다고 뜨지 계속?
너 강주환 아니지? 분명 강주환이었다면 내 춤을 끊으려 했을 텐데.
메카 주환인데? 아무리 봐도.
AI 주환?
AI 빠랑빠랑. 우리 바로 여기로 와. 라코베리아. 라코브레리아. 슛.
라코브렐리아. 또 이제 우리 추억의 장소.
랄랄레로 랄랄라.
이제 그거 밈 사장된 듯 다시. 점점 안 보여. 우리
그거 하면 틀딱임?
내 릴스 이제 안 보여.
이 밈은 틀딱들도 이해하려 하지 않던데?
아이고, 밈이 일주일마다 바뀌어 이제.
아무도 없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아무도 없는데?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나야.
오,
하하하하.
근데 그거는 아직도 보였더라.
바파이.
아이리짱 그거.
힐 가인은 이제 죽어버렸잖아.
칠하게 가셨어.
정말 칠하다.
근데 나는 칠가이 좀 오래 안 갈 거라고 생각하긴 했어. 걔 진정한 옥밈 아닐까?
빠바바밤빰빠 빠바바밤빰빠 빠바바바바바.
빰빰빰빰빰빠라빰빰빰빰 마바밤 바바 바바바.
정말 칠하다.
정실.
오, 파밍. 그렇지 않아?
아니 존나 노맛.
나도 에미사고 한번 써볼까?
아니 사고 좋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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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거 연사력 개빠르다, 이건 총. 미쳤다.
스콜피온?
와, 168 실화야?
아니, 180. <laughs> 모든 총 중에 가장 빠른 듯.
168 실화예요?
따다다다다.
와바바.
아, 라이트 그립 있잖아. 랄랄렐로 트랄랄라.
롬바르디오 코르코디엘로.
빰바바바바바밤바바바바바바 빰바바바바바바바바바.
탄인데? 근데 8배율이라면은 카구팔 써야겠지. 와? 맛있잖아.
심지어 자기장도 있었어.
자, 그 개 무능한 분대장 호순하고는 차원이 다르네.
그 녀석이 누구지?
그런 녀석이 있었다고?
그 우리 마켓 안 들여보내주네.
그건 뭔 소리야, 근데.
불장군.
그러니까 그 뭐지? 자신만의 마켓을 꾸미고 싶었나 봐. 우리를 초대해주지 않았어.
아니, 어제 맞나?
어.
어제 자다가 늦게 들어와갖고 이야기의 흐름을 놓쳤네.
진짜 근데 끝까지 초대해주지 않고 심지어 나는 그 하다가 밥 먹고 5분 만에 왔거든. 짜파게티 먹는 거랑. 근데 나 추방돼 있음.
<laughs>
아, 그니까 그 너희가 자기가 만든 왕국을 망칠까봐.
<laughs> 그리고 어 그리고 더 소름 돋는 사실. 그 걔가 이제 개인 디코로 코드를 보냈더라고.
What? Flare gun?
What?
What?
미쳤다.
지금 보급은 못 부르고 그것만 부를 수 있네. BRDM만 부를 수 있네.
진짜예요?
6배율 6배율 필요한 사람 찍었음.
어,
진짜예요?
보급을 불러볼까, 한번?
뭐
진짜예요?
지금 못 부른다는 거 아니야 보급을?
지금은
나중에.
보급을
없어.
진짜예요?
근데 BRDM이 미라마에서 꽤 괜찮았는데.
금방 그런가?
진짜예요?
숨을 데가 많아서.
근데 가장 어울리게 생기기도 했어. 어, 버려.
중계뭐야 어딨니? 중계뭐야?
아, 보전, 어, 중계모 찍, 아니, 중계모 찍을까?
보전개?
어,
좀 멀 수도. 6배열 다 있지?
없어. 내가 찍을게, 6배율은.
6배열, 6배열 내가 찍었던 데 찍어. 이 중계물 찍었어.
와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강주환의 개.
뭐?
대탄만 먹으면 된다. 그러면.
다시는 파밍 끝.
보정기나 그 제동기 보면은 말 좀.
싫어.
싫다면
어, 대탄도 있는데 여기?
What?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그냥 대탄 쪽을 찍었어. 그 옆집이 그거야.
그냥 탄 좀 버리고 갖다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8배율인데? 오,
완전 황금 고블린이잖아.
어디 삼가방 없나? 삼가방 마련.
리얼.
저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어, 이거 제동기 아닌가? 어. <laughs> 저기 있나봐.
<laughs> 우리의 적은 내부에 있었어.
진짜 길 존나 막네, 짜증나게. <laughs> 진짜 지랄라 해도 계속 쳐오고 지랄이야.
차 앞으로 가면 안 되지.
니가 왔어.
다음부턴 뒤로 다니도록.
여기 학교 쪽에 8배율도 있다. 먹을 사람 대산.
와우! 삼조끼.
뭐야, 희택이 왜 저래? 비?
어? 아, 적이 갑자기 습격해서.
이
진짜로?
장렬하게 전투하다가 싹 닦았어.
벌써?
리얼.
맞아, 맞아.
무서워.
히트이가 4명 닦았어.
그냥 차에 치인 거 아니고?
아니야.
No no no.
차는 내가 운전했는데 어떻게?
4명 닦았다고?
어.
차로 그냥 스트라이크를 날려버려.
혼자 한 건 아니고 모두의 도움이 있었어.
이태가 그거 쭉 가면 8배율 있어.
그래?
지리네.
근데 8배율까지는 필요 없는데.
야, 근데 이거 자기장 오는데?
그래? 이건 6배율도 있어.
오늘 바로 앞이라 안 되고.
6배율은 있어. 근데 8배율이 어디 있다는 거야? 방 안에 있어?
아니, 쭉 가봐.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8배율.
BRDM을 부를까 말까 고민되네.
8배율 있잖아, 여기.
음탕하게 숨어 있었네.
그건 먹은 놈이 아니라.
당신의 뜻에 따르겠다.
BRDM, BRDM, BRDM.
BDSM.
아, 고민이 되는군요. 일단 차 타고 다니자. 나중에 부르자.
뚜뚜.
또, 어? 얘들아, 여기 구명조끼.
가다 보면 고블린 되는 거 아니야?
What? 이러면 보급을 굳이 부를 필요가 없는데.
리얼?
그냥 BRDM을 불러야겠다.
총 누가
BRDM 부른다.
어허.
총 누가 쐈어?
도로 한복판에서 불면 괜찮겠지? 이상한 데 날아가지 않겠지? 도로 한복판인데?
모두 전투 준비.
모두 기름통을 찾아.
어? 나 기름통 방금 하나 봤는데.
올 인원 수리 키트도 찾아.
방금 여기 1평집에 기름통 하나 있었어. 준영 있는 쪽 1평집?
그거라고? 나 공간이 1도 없는데.
프라이팬을 버려. 그리고 껴.
아, 후라이팬 대신이야?
어.
야, 나 있는데 1평집이 어디 말하는 거지?
보급이 온다. 와.
차 어디 감?
아직 날라오고 있어.
화장실 말하는 거였구나.
끝. 엥? 뭔가 좀 이상한 데 스폰된 것 같은데?
오, 오. <laughs> 하늘 보는데 내 캐릭터 빤스 보인다.
야, 왜 여기 내려?
원래 조금씩 다르게 내리긴 해.
그러니까 도로
근데 잘 내린 것 같은데?
너무 좀 이거 너무.
괜찮겠지?
깔리면 기절한다.
어, 어, 어?
제발. 아니 씨발 이건 아니지.
으악!
어?
힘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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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예.
내가 운전하는 차는 절대 뒤집히지 않아.
믿고 있었다고. 자, 최단거리로 일단 움직여. 그건 우린 여기에 있다.
뒤집힌다고 안 뒤집힌다 했지 안 낀다고는 안 했다.
<laughs>
내가 이럴 때를 위해서 올인원 수리키트까지 준비했다고.
Yes. Yes.
믿고 있었다고.
우린 안전해.
녀석 최고잖아.
아니다, 그냥 이렇게 가자.
빠, 빠빠빠바바.
<coughs> 아 아늑하다 아늑해.
핑은 뭐야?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판처파우스트 C4.
링스.
저 링스가 있는지 확인해.
어, 링스를 먹으러 가는 거 어때?
어?
슛?
1번 핑까지 가.
어?
주나?
쉬시긴 한데 좀 머네, 생각보다.
뭐야, 보급 있네? 보급으로 가.
대충
그게 좀 먼데?
대충 한 4번 핑쯤일 것 같은데. 방향이 아예 다르네. 빠 빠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 빠바바
빠빠바바바바.
우리 도착할 때 이미 내렸겠다.
빠. 네, 이제 한참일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그래도 혹시 모르니?
일단 올라가?
어, 심지어 저 너머야?
일단 가봐. 위로, 위로 움직여, 위로. 아래로 가지 말고. 아, 마력이 딸리노.
<laughs> 아니 이 정도로 딸린다고?
그냥 가지 말까?
BRDM 이 정도였어?
야, 씨발, 이거 그냥 총 개처맞고 죽겠다, 이 정도 쏘면.
풍자도 힘 존나 센데 산 올라가는 건 힘들어할걸.
풍자?
어,
아,
풍자에 BRDM을 빗대어 풍자한 거지.
<laughs> 내가 더 빠르겠다.
그건 팩트야.
저, 야, 복수할 기회다, 히트가. 복수의 기회다.
복수할 기회라는 것을 보니 주한이가 차로 치였군.
차 소리, 앞에. 얘들아. 앞에 차 소리 바로. 여기 앞에 차?
나 내리고 싶어.
몇 대 맞았어, 몇 대 맞았어.
어디 갔어?
다시 타자.
다시 타자.
야, 멀리서 우리 쏜다.
타.
다,
야, 주하나, 너가 운전이다.
어? 내 운전이야?
어, 아닌가?
나으리가 운전인 것 같은데?
나야? 그러네.
어.
그런 젠장
아,
앞에서 수류탄이 떨어졌어.
전문가게 운전하고 있어.
지금 내려, 지금 내려, 그냥. 지금 내려.
내렸다.
이거 내가 운전하게.
모래바람이잖아. 빨리 내려.
아,
뭐해.
내렸어.
내 운전이지?
어.
좋아.
앞에 내린 것 같던데? 수류탄 소리 들리던데?
그냥 가자.
그건 내가 던진 거야.
굳이 부딪힐 필요 없지.
그냥 가자.
근데 이쪽에서 그 저격 소리 쟤네 같은데?
이미 쟤네는 먹었다고?
저 지금 공장지대 차 세운 애들.
어, 음.
나 지금 기름 안 쓰는 중.
앞에 차.
요 사이로 들어갈까?
앞에 차.
요 아래?
요 구덩이 어때? <laughs> 진짜 개
나 기름 안 쓰는 중. 연비 운전 중.
한남 그 자체다.
연.
아, 이제 연비 운전 못해.
기름통 지금 넣을까?
기름통?
여기서 대기 타는 건 어때?
한번 볼까?
한 반 정도 나가면 하자.
여기, 아, 여기 있을까?
음.
어? 발소리. 아, 뭐야. 이거.
난 여기 있을래.
어, 4번 핑 쪽만 조심하면 될 듯. 여기 있어.
자, 자기장 47초를 기다립니다. BRDM 운용법. 우선 기름을 드세요.
예.
예.
아, 좋아, 좋아. 아직 기름 많아.
기름 존나 많이 들어갔네, 진짜.
자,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냥. 이게 우리 전략이다.
스몰 토크나 하고 있을까요?
오.
죽은 듯이 있기.
언니 내일 어디서 했어?
난 커피를 마셔.
언니 내일 어디서 있냐고. 누구한테 물어본 거죠?
언니 너무 예뻐요. 인스타.
언니가 아닌데 너가 보고 있는 애는? <laughs>
그런 편견을 버려.
웬 김치머리가.
어?
아, 바뀌었죠?
이 에미사는 조금 가까운데?
어,
하이 그라운드를 선점할 것인가?
여기가 가장 무난한 것 같긴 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가자.
4번?
공장 안 밖에 살짝 들어가면 좋을 듯?
열심히 싸우네.
여기는 뭐, 미라마는 워낙
쏠 것 같은데.
오른쪽 애들이 쏠 듯?
굴곡진 데가 많아서. 아,
근데 나
그리고
수리키트 있어.
아, 개새끼들아.
수리키트 있어.
Yes.
여기 안 보여, 이제.
저 개자식들.
Son of a bitch. 저 위에 보급인가?
숨,
저거? 저거 보급이?
맞는 듯?
어디?
맞는 거 같은데?
<laughs> 저거 건물에
보급인데?
집 위에.
<laughs> 왼쪽.
그러게.
무조건 누군가 있겠지, 그럼?
아우,
아우, 풍자시치.
근데 여기 저 집에서 샷각이 너무 잘 나.
있다, 있어,
있다
사람 있다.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일단,
저 집에서 샷각이 너무
어, 그
야, 여기 앞에
좋아.
앞에도 있다.
사람이 있어. 그냥 걸어다녀.
죽여, 죽여.
이건 쏠만한데?
어, 숨었다. 1번 핑.
난 차를 끌고 갈게.
난 좌측 볼게. 1번 핑 봐.
엎드렸는데?
좌측에도 우리 집.
난 좌측 볼게. 너네가 봐.
다시 타자, 그냥. 불안하다, 어째. 누가 한 명 누우면 곤란해.
가자.
어떡할까? 여기?
어, 야, 저기 보급 뒤에 사람.
있어, 여기 집에.
일단 가만히 있어. 아직 올려 멀었어.
저기 집에 움직인다. 야야 이거 잠깐만 내리자. 쟤 옥상 올라갔거든? 지금 잡을만한데?
쏴봐, 그럼.
아 다시 떨어졌어. 다시 떨어졌어.
어. 야, 뒤에 차 온다, 얘들아.
문제는
예.
야, 빨리 가자, 그냥.
이거 근데 좀 왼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저기도 차 있어. 사람 있어. 올라가야겠다, 이거.
야, 집 쪽으로 올라가게?
아, 저 반대쪽에도 있어, 주하나. 저기 뛰어다녀.
그렇네.
그냥 여기 아래쪽 있잖아. 요 뒤쪽, 요 능선.
어라?
붙일까?
한번 그냥 뚫어야겠다, 빨리.
아니 저기에 사람이 있었다고?
도망가.
지금 온 거구나.
이건 곤란한데? 에미 사고는 곤란해.
괜찮아. 어차피 여기 이제 in circle 아닐 거야. 시간은 우리의 편.
그냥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자. 좋다. <laughs>
왼쪽으로 살짝 갈까? 오른쪽? 오른쪽으로 돌아?
아, 왼쪽이 좋을 것 같... 사람 있지 않을까 여기?
저 바위 뒤에도 있었네.
아무도 우리에게 신경을 쓰지 않아. 자기장 보고 결정하죠.
어. 내 연비 아끼는 중.
다다다다다.
어디서 수류탄 던져?
오.
아, 좋아, 좋아.
다다다다다다.
야,
여기 나쁜?
다다다다.
오른쪽에서 쐈어.
저
아, 안되겠다.
제 집 쪽.
아래에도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만 넘어가.
아.
내려봐봐.
우리 여기 다시 못 올라옴.
내려줘, 내려줘.
<laughs>
내려달라고?
장일이 내려봐봐. 그쪽이 안전할 것 같은데.
왜? 어.
씨발! 나 죽었다.
하!
저 위에 있네.
아, 이게
가자.
그냥 내 시체 올인원 수리키트를 <laughs> 가져가.
알겠어. 아, 왜 안 내려줘, 일로, 씨발.
이거 맞아요?
나의 의지는 이어진다. 이거 없으면 안 돼. 이거 없으면
무슨 일 있었죠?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저놈들 격하게 죽이고 싶다.
기분 나빠.
감히 우리의 희택이를.
와, 너무 허허 벌판이야. 좋지 않아.
앞에 차.
홀리 쉣.
우리는 수리키트를 사용해.
연막을 좀 깔고 수리키트 써야 될 것 같은데. 저 왕관집에도 사람 있어.
저 1평 뒤에도 사람이 있었어. 여기 바위 뒤에서 연막을 한번 깔고.
저 위에 차는?
그러게. 아, 몰라.
그냥 연막 좀 깔고.
주하나 화이팅.
우린 가만히 있자.
된 거 같은데?
<laughs>
더오르비온. <laughs>
주하나 자기장 오고 있어.
<laughs> 오,
몇이야, 지금?
38, 37.
한 번 더 해?
아, 지금? 지금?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더해, 더해.
됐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그냥 다해, 그냥 다해.
어.
한 번 하면 그거인 듯?
아, 자기장 온다.
풀피일 듯? 됐다, 됐다.
가자!
오, 오르비온.
풀피다. 저 왕관집에 살아.
죽여.
자리를 어디를 잡을까?
얘네 쳐버려?
저 1평집으로 가는 건 어때?
아니야, 그러다가 항상 꿀줄 났어.
아까!
이거 뒤에서도
BRDM의 이점을 살려.
어, 모른다, 모른다.
이게?
아니, 이게 안 쳤어, 근데? 한 명 남았다, 이제. 나이스!
야, 옥상, 옥상, 옥상. 얘네 싸우고 있었던 애들.
다 컷, 다 컷.
바로 사망이야?
폐업. 폐업.
위에 있는 애까지 잡았어.
그러면 살려줘.
뭐야? 준영아, 너 뭐해, 거기서?
아, 뭐야. 살리고 있는 거 아니었어?
온다, 온다, 온다.
일단 한 명 손 붙이고 살려서 떨어지지 말고.
왜 안 살리고 있어?
나는,
나 네가 살릴 줄 알았어. 피가 없어서. 저기 붙었거든, 내가 폭 던진 쪽에.
일단 들어가서, 뒤에 보급, 뒤에 보급.
뒤로 빠졌어, 뒤로.
뒤에 보급 먹어, 누군가.
오, 맛있겠다. 아, 이거 근데 위험해 보이긴 한데.
연막 깔고 먹어, 연막 깔고.
한 명 더 붙었다.
어? 방금 아닌가?
아니, 연막 끄는 거야. 저거 먹으려고.
야, 야, 보인다, 저기. 뛴다, 쟤. 저 안으로 들어가서 차고 쪽으로.
빨리 먹지.
두 명? 두 명?
슛.
보여?
야, 내 답이다.
좋은데? 너네 일단 BRDM 그냥 타 있어.
아.
차를 숨겨, 차를 숨겨. 야, 준영아, 잠깐 나와봐. 야, 야, 준영아, 준영아.
오, 7번. <laughs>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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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여기 있자.
In circle은 해야지.
어, 들어갔다, 집 안으로.
안에 있다, 1층.
네, 그냥 뒤에 있네.
오야, 왔다 왔다 왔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둘.
내려가라고? 오케이. 뭐야. 같은 팀인가, 쟤네?
<laughs> 좆도 안 들어가네.
응, 너네 열심히 와.
어, 뭐야, 얘네.
어? 야, 이거 있나?
장이라, 운전대 줘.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여기 뒤에, 1등집 뒤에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여기.
여기 1평집에 사람 있다?
몰라, 그냥 있어. 뭐야, 이 새끼. <laughs>
다시 타.
<laughs> 얜 또 뭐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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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얘들아, 빨리 타, 뭐해, 뭐해.
아, 뭐야. 어, 뭐야.
아, 빨리 타, 아파.
자기장 아프다.
어, 샀어, 샀어, 샀어.
자기장 아프다.
아. 내려, 밑으로. 옆으로 해서 내려, 한 명씩.
쏴.
어, 뒤쪽, 뒤쪽.
위에서도 우리 보고 있어, 위에서도.
아우, 씨발, 잘못했다.
어, 주하나.
준영이
그럼 그냥
연막 까야 되는데.
앞으로.
쟤네 밀자, 그냥. 어, 뭐야.
아, 뭐해, 정일아.
야, 버려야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안 돼.
그럼 버려, 버려, 버려.
얘네 밀어, 그냥.
밀려?
죽었네.
어, 얘네 죽었네? 얘네 죽었어.
아, 기다려, 기다려. 이제 터진다. 안 되겠다.
그냥 얘를 좀 더 앞으로 해서 엄폐로 쓰자. 우리 좀 더 가야 돼.
엄폐로 써, 엄폐로.
어, 죽었다. 연막 안에 죽었다.
In circle 해야 돼.
아, 씨발, 흔들렸어. 아, 불, 씨, 뭐야, 씨.
<laughs> 레전드. In circle 해야 돼. 나이스.
어? 뭐야?
오!
아, 씨.
나이스. 지렸는데?
아니, 불 방금 뭐냐? <laughs>
아니, 이거 우리 뭐 한 거임? <laughs>
<laughs> 진짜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겼어. <laughs> 진짜 레전드네.
바보 같은 짓 겁내하고.
아, 어, 총알 왜 이렇게 많아, 씨발.
<laughs>
아, 여기서 총알 무한이야?
아니.
아니, 에이미 사고인데?
아, 너 에미사고구나. <laughs>
야, 미라마 정복했으니 딴 데로 갈까요?
예.
아, 애따 먹길 잘했다.
아, 재밌게 했다, 근데.
야무졌다.
<laughs> 이거 재미와 결과 모두 챙겼어.
<laughs> 그니까. 어.
<laughs>
이거 나의 올인원 수리키트가 아니었다면
근데 그거 팩트임.
인정, 인정.
강혜택의 힘이
인정, 그냥.
죽어서까지 팀에 공헌을 냅니다.
애따보로 잡을 수 있었는데. 갑자기 PRDM이 <laughs> 배신했어. <laughs>
<laughs>